우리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 시대에 살죠. 그래서 문자, 메신저 등 비언어적인 소통에 내 감정이, 내 근원적인 욕구가 제대로 전달되어지는 이런 시대가 아니죠. 이런 것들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의도와는 다르게 받아들이거나 의도와 다르게 해석되어지거나 뭐 이런 것들이 허다하죠. 온라인 대화일수록 더욱더 명확한 표현과 감정 확인이 다시 필요하죠. 다시 내가 확인해보는 내 자신의 언어 사용을 성찰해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어요. 언어는 상호작용의 도구이지 일방적인 게 아니죠. 내 말이 가진 애매함은 없는가 점검해보는 이런 것이 필요하고요. 문해력은 단순한 어떤 독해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. 물론 이 독해 능력이 전혀 연관이 없는 건 아니고요. 많은 어휘를 가질수록 우리가 공감하고 이해하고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죠. 그렇지만 문해력은 단순한 독해 능력이 아니라 공감 능력이라는 거죠. 그의 욕구, 그는 어떤 마음에서 무엇을 기대하고 이 말을 하는가, 공감 능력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타인의 말을 얼마나 많이 공감하고 어떻게 해석했느냐가 진짜 문해력이죠.